네, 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강남 성수 미니후니 Kim Sehoon 팀장입니다. 오늘은 full change 되고 첫 JCW 출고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담았는데요. 바로 의왕에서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저희 뉴 미니 컨트리맨 JCW 칠리레드 색상입니다. 저희 칠리레드 색상의 이 컨트리맨 JCW는 정말 극소량으로 남아있거든요. JCW는 빨리 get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고가 JCW는 정말 소량으로 들어와요. 무려 317마력이라는 높은 스피드를 자랑하고 안정감과 재밌는 긍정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가격대는 6,700만 원이라는 가격입니다. 사실 성능에 비하면 굉장히 낮은 금액입니다. 색상 한번 보시면은 이 레드의 black roof로 되어 있어서 저희 또 이 패션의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 건빨의 이 매력을 아시거든요. 블랙 roof와 안에 쭉 내려져서 저희 JCW는 그릴과 엠블럼이 블랙으로 되어 있거든요. 뉴 컨트리맨에 보시면은 클래식 보면 블랙으로 되어 있고 페이버드 보시면은 vibrant silver로 되어 있고 JCW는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에 JCW 재질이 JCW 고유의 레이싱하는 부분처럼 이렇게 마크가 그대로 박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여기 데칼도 보시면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레드랑 굉장히 어우러져 있습니다. 저희 JCW만의 고유의 그런 라인들이 있거든요. 이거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좀 더 스피디함을 내기 위해서 이 바람을 좀 더 이렇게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정말 빠르게 달리고 재미있게 달리고 스포티함을 즐기신 분들은 JCW 한번 꼭 시승해 보시길 바랍니다. 강남이든 성수든 언제든 제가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항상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휠도 보시면은 JCW만의 고유 스포츠 휠로 되어 있으면서 이 4P 브레이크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미니는 항상 trim은 여러 가지 나누지만은 옵션을 넣고 빼고가 불가하기 때문에 선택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저희 미니를 고르실 때 굉장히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블랙으로 되어 있고 존 쿠퍼 웍스, JCW 약자를 풀면은 존 쿠퍼 웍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엠블럼 <laughs> 굉장히 칠리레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후면부에 이 미니 로고가 왜 이렇게 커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웅장해지거든요. 또 가장 미치게 멋있다고 생각되는 부분, 머플러 쪽입니다. 저희가 지금 미니가 5도어도 그렇고 지금 3도어도 그렇고 머플러 부분이 없거든요. 4개의 머플러가 굉장히 운전하면서 그런 스포티함을 좀 더 강조하지 않았나.
저희 JCW는 내부 시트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고정이에요. 안에 여기 시트 블랙 라인으로 스포츠 시트가 되어 있고요. 안에 JCW 부분에 마크도 그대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어느 외장색을 하셔도 동일하게 시트는 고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데 페이버드의 그라데이션 부분, 좀 황갈색 색감을 네거티브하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JCW의 블랙 라인을 한번 보시면 좋아질 것 같아요. 지금 또 안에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저희가 ambient light에 나오는 빔을 쏘는 것 외에 이 대시보드에 이런 JCW만의 포인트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외장색이 칠리 레드로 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이 레드로 했기 때문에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포인트가 외장 칠리 레드로 했을 때 좀 더 어우러지는 느낌이 듭니다. 현재 보시는 차량은 의왕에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랑 계약을 해주셨고 거의 한 3달 동안 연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컨버터블, 옛날 그 컨버터블 기억하시죠? 컨버터블을 계약하러 오셨다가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좀 3도어 페이버드로 이제 계약을 좀 변경하셨고, 근데 5도어가 출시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시승도 여러 번 해보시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고객님께서 컨트리맨으로 픽스를 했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좀 스포티한 운전을 좋아하셔가지고 JCW로 또 업그레이드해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시공으로 유리막과 생활 PPF도 이제 곧 내일 진행될 거고요. 썬팅은 제가 특별 할인까지 해드려가지고 굉장히 고가인 썬팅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 의왕시의 구독자분 출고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또 풀 체인지된 뉴 컨트리맨 JCW의 1호 출고긴 합니다. JCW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이고 좀 추가적으로 JCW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성수의 미니후니 Kim Sehoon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